그래서 이런 비료는 6개월 동안 서서히 녹어. 3개월짜리, 6개월짜리 있어요. 포팅 비료들은. 근데 일반 우리들이 쓰는 비료들은 확 녹아버리면, 이런 특히 포트에다 주면은 확 죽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나무나 이런 식물들이 한 번에 확 녹으니까. 근데 이거는 서서히 녹으니까 식물에 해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무 심을 때 바닥에다 넣고 뿌리면 돼요.
완효성.
완효성 비료죠. 그러니까 엄청 안전하지 사실은. 그 효과도 좋고. 자, 그래서 여기다 포포 심는 건데 하나하나 빼볼게요. 자, 이렇게 뿌리 박았다. 포시. 이렇게 뿌리 박았다. 포시. 그죠?
음.
아직은 뿌리부터 이렇게 나와요. 항상 거의 모든 식물들이 뿌리부터 박은 다음에 잎이 나와. 거의 그래요. 안 그런 것도 가끔 있는데 동시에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죠? 안 뽑을게요. 예. 그죠? 이렇게, 이렇게.